자신들을 향한 수사 방해를 넘어서 마약 수사, 조폭 수사와 같은 민생사범 수사까지 가로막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간첩천국, 마약소굴, 조폭나라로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미국이 테러 대상국 이렇게 지정해버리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버닝썬 수사를 FBI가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발 해주세요. 진짜로요?
진짜로.
버닝썬을요?
버닝썬을. 이 얘기인 즉슨 문재인 등을 관타나모에 투옥할 수도 있다. 마약 수사와 계몽령입니다. 결국은 돈줄이 마르기 때문에 1대1로 한다고 해서 빼먹은 거. 중국 중앙은행 이제 외환 보유고 했는데 사실 없었던 거. 그런 것들을 벌충하기 위해서 마약 사업한다. <laughs> 중국이. 제가 이제 세 가지 해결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 대한민국의 제도 내 해결. 두 번째, 국민저항권 발동. 세 번째, 미국의 강제적 개입. 대한민국의 제도 내 해결로 잘 끝나려고 하다가 막판에 뒤집어졌다. 국민저항권은 발동될 기미가 없다. 대통령께서도 별로 안 바라시는 것 같아요. 유혈 사태 일어나서 이제 국민들이 다치고 이런 걸 안 바라시는 것 같아요.
그러시는 거.
그러면은 세 번째는 미국의 강제적 개입이 있다는 거죠. 미국이 지금 타국에 대한 강제적 개입의 강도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어떤 얘기가 나오냐? 우리 멕시코 쳐들어가겠다. 멕시코 마약 카르텔을 드론을 활용해서 공습하겠다.
네. 말을 안 들어 먹으니까요.
예. 국경 쳐들어가서 그냥 공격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멕시코의 셰인바움 대통령 이런 사람이 아, 우리는 어떤 한 형태의 개입이나 간섭도 거부하겠다 뭐 이런 식이 나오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게 나오면 너 내려온다니까. 멕시코의 얘가 좌빨 대통령이야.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거라니까? 멕시코가 망하든지 아니면 대통령을 갈아야 된다고.
네.
아니 미국이 전쟁하고 남의 영토를 탐내고 막 아, 그래도 돼. 그게 도덕적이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국제관계 도덕이 뭐가 필요했어. 그냥 힘세면 쳐들어가는 거지. 트럼프가 권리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내가 다 손봐주겠어. 지금 이런 판국이라는 겁니다. 지금 세계를 제패하는 나라가 있으면 그 세계 제패해서 뭐 하겠습니까? 착취하는 거예요. 원래 착취하는 거라고. 미국이 그동안 100년 동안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잖아요. 착취해야 되잖아.
안 했죠.
안 했어.
안 했죠.
그렇게 착한 나라가 없었네. 그게 100년 동안 쭉 진행되니까 당연히 그래야 되는 줄 알아. 걔들 마음 독하게 먹고, 아, 우리도 좀 먹고 살기 힘든데 좀 착취해볼까 하면은 다 삥 뜯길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어. 꼬우면은 전쟁에서 이기든지. 인류 역사상에 미국처럼 관대한 제국이 없었어요, 여러분. 당장 대영 제국만 해도 나간다고 아편 팔아먹고 그러잖아. 중국은 이미 씨발 맨날 옆에 그 좆도 아닌 새끼들이 맨날 삥 뜯어가고 삥 뜯겨도 이뻥 끄다 못하면서 그동안 삥 한 번 안 뜯고 오냐 오냐 좋게 좋게 해주고 했던 애가 한마디 하니까 지금 발끈해갖고 야 미국 이럴 수가 있냐 80년 동맹을 뭐 어쩌고저쩌고 잘해줄 때 잘했어야지. 그러니까 이 등신 새끼들아. <laughs> 아니 중국은 툭하면은 중국의 보복을 두려워한다. 다 그래. 증권방송이. <laughs> 미국이 관세 무역 나니까 막 난리 난리 나갖고 야, 저 안 돼. 저 트럼프 미친 애야. 저 얼마 못 갈 거야. 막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신평한테는 입 뻥끗도 못하면서. <laughs> 양아치 근성이야 이게.
강강약약인가?
강강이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착하니까 막 그냥
그러니까 예. 한 대 때리면 죽으니까 안 때리는 거야. 그런데 가서 깐죽깐죽 때려봐 때려봐 그러는 거야 지금. <laughs> 한 대 맞으면 다야. 즉사라니까 진짜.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고 피고인 정당 대표고 캐삭빵이다. 이기는 자는 한국을 차지하고 지는 자는 감옥을 차지한다. 지금 분위기는 이재명이 한국 차지하고 윤석열은 감옥 가겠네 이런 분위기잖아요. 그렇게 쉽게 되겠냐는 거죠. 48시간자가 이 부분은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딱 찍어서 올렸어요. 마약 딥페이크 범죄 대응 예산까지도 대폭 삭감했습니다. 이 내용은 딥페이크 범죄 대응 예산도 깎였대. 딥페이크 범죄 대응 안 해도 된다는 거지 하고 물음표를 달았어요. 이걸 보고 나는 48시간자가 마약 얘기를 하고 싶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마약 얘기를 하면은 마약 관련된 애들이 이 얘기를 듣고 미리 낌새를 차리고 대피를 할 수 있으니까 딥페이크 얘기를 하는 것처럼 사실 나는 마약 얘기를 하고 싶은데 딥페이크 얘기를 한 것처럼 얘기를 했다는 거죠.
어.
마약 딥페이크 범죄 대응이라고 친절하게 해놨잖아요. 미리 사전에 녹화해놨다는 거죠. 윤 29분 사전 녹화 대국민 담화를 국회에서 탄핵 인용되자마자 방송국에서 송출시키게 했죠.
네.
그러면은 사전 녹화라는 거는 미리 꼼꼼하게 생각해갖고 요 메시지는 꼭 들어가야 되겠다. 막 따듬어서 했을 거라는 거죠. 거기에 마약 딥페이크 범죄 대응 예산까지도 대폭 삭감했습니다 하는 내용을 실었고 사람들이 다 캐치를 못하고 넘어갈까 봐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찍어줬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마약이었다. 지난달에는 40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국정원을 촬영하다 붙잡혔습니다. 이 사람은 중국에서 입국하자마자 곧장 국정원으로 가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현행 법률로는 외국인의 간첩 행위를 간첩죄로 처벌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막기 위해 형법의 간첩죄 조항을 수정하려 했지만 거대 야당이 완강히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의 수사인데 중국인이라는 이제 타국의 이름을 딱 직역해갖고 쓰기는 되게 어려워요. 항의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근데 대놓고 썼잖아요.
네.
이 새끼들하고 내가 한번 끝장 한번 보겠어? 나는 그런 결연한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입을 박아놓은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이미 이 건은 대한민국에 국한된 건이 아니고 글로벌한 문제로 확대되는 겁니다.
음.
국제 외교 정치가 된다는 겁니다. 마약 딥페이크 범죄 대응 예산까지도 대폭 삭감했습니다. 자신들을 향한 수사 방해를 넘어서 마약 수사, 조폭 수사와 같은 민생사범 수사까지 가로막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간첩천국, 마약소굴, 조폭나라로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나라를 망치려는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대한민국 간첩천국 마약 속을 조폭 나라라는 겁니다. 4월 3일 날 돈 줄게 현역 군인 포섭해서 한미훈련 정보 수집한 중국인 간첩이 체포된 사건. 강릉 정박 선박에서 코카인 1.7톤 역대 최대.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FBI가 첩보를 해준 거다. 왜 하필 첩보를 해도 대통령 탄핵 인용되기 전날 첩보를 줄까요?
그러니 큰 거 온다는 거죠.
예. 알아서 해라. 돌아오면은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마약 수사부터 쭉 해서 길을 깔아주기 위해 갖고 이 사건을 터뜨린 걸 수도 있고, 탄핵 기각되고 각하되고 했으면 이게 대대적으로 계속 불거져서 이 수사로 쭉 탄력을 받아갖고 이제 부정선거까지 쭉 가고 하려고 이제 밑밥을 깔아놓은 건데, 그랬는데 엎어진 거죠. 여기 관련돼 있는 자들이 아마 연관이 당연히 돼 있을 거다. 이제 국힘에서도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요. 이 경로가 멕시코에서 출발해갖고 에콰도르 거쳐가서 먼저 평택항을 들렀다가 상해에서 다시 옥계항으로 가요. 동해. 어쨌든 간에 중국이 연결돼 있는. 마약 관련해서는 멕시코죠. 아까 그 출발지가 멕시코였잖아요. 그죠?
네.
마약은 우리가 군사작전도 하겠다. 마약이면 미국이 군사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가을에 문다혜 마약 왜 봐주냐. 예, 문다혜 사건 처음 터졌을 때 마약 얘기 막 계속해서 막 얘기했던 게 다 이런 전략적인 선견지명. 마약 다시 한번 분명히 크게 한번 얘기 나올 거니까. 미국 수사기관이 해외에 개입한다. 트럼프 취임 초기 연설부터 취임사 그리고 법무부 연설까지 줄기차게 캐시 파텔이 강조한 게 바로 미국 수사기관의 개입 가능성과 중국 CCP 공산당의 마약 투입입니다. 중국 공산당을 때려잡는 고비로 FBI를 활용해서 마약 수사를 하겠다고 하면서 때려잡는 그런 그림을 처음부터 계속 그리고 있었다.
네.
미국 FBI와 CIA는 피사라는 도감청 법률을 통하여 미국인과 해외 국제자에 대한 도감청 수사에 대한 법률적 근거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청문회 시절부터 양극단으로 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they라는 표현은 캐시 파텔이 취임사부터 지켜보면 중국 CCP를 지목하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런 카르텔을 해외 범죄 조직으로 규정하여 미국 의회와 협력하여 해외 국제자에 대한 수사 체포를 하겠다고 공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역을 해야만 하고 미국과 가장 넓은 관계를 맺고 있는 한국 역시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중국 CCP랑 관계 맺으면 마약 카르텔, 즉 해외 범죄 조직으로 규정해서 FBI가 단속하겠다. 정말 미국 안에서뿐만 아니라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국 FBI 모든 수사기관은 국경을 넘어선 체포 수사 활동을 해야 한다. FBI가 국내 수사하는 게 아니고 국제수사도 하겠다. 우리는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여러분이 이번 새 행정부를 통해 선택한 정의를 실현할 것입니다.
네.
취임사부터 3월 14일 법무부 연설까지 캐시 파텔은 미국 수사기관이 타 국가에 개입하여 체포 수사를 할 수 있다고 지속적인 강조했다. 그리고 행정부는 마약 카르텔을 해외 테러 조직으로 지정함으로써 우리가 필요한 도구를 제공하고 있다. 이는 중국이 정확히 그렇게 취급받아야 할 존재라는 거죠. 미국이 테러 대상국 이렇게 지정해버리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버닝썬 수사를 FBI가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제발 해주세요. 진짜로요?
진짜로.
버닝썬을요?
버닝썬을. 승리가 지금 어디가 있죠? 중국 가 있어요. 버닝썬 단골이 중국, 동남아 화교들이 거기 단골이었단 말입니다. 이 얘기인 즉슨 문재인 등을 관타나모에 투옥할 수도 있다.
네.
지금 이제 강원도 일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 중국인들이 땅을 사갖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지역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마약을 재배할 수도 있겠죠. 수상한 사이비 마을 중국인이 샀다. 경찰차도 못 간다는 이곳에서 중국인이 매입한 강원도 횡성군 소재 한 마을이 폐쇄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내용의 영상이 공개돼 화제다. 중국인이 땅을 살 수 있잖아요. 땅을 사서 이거 중국인 땅이니까 못 들어와 이러면은 못 들어가고 그 안에서 이상한 짓, 마약 재배하고 마약 공장 만들고 이런 짓을 할 수 있다.
네.
중국인 개인 사유지로 인근 주민들은 물론 경찰차조차 진입할 수 없었다. 여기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중국인들이 폐쇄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마을 같은 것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그 중에 일부가 마약 재배나 마약 가공이나 하는 공장으로 사용될 수 있다 하는 이제 그런 가능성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음.
여기입니다. 출입을 통제하고 있는 차단기가 있고 여기 매점 같은 게 보이죠. 이런 거 있으면 잘 안 들어가게 되잖아요. 또 무침하고 이러면은 또 겁나지.
네네. 맞아요.
그 안에서 무슨 짓 해도 한국 사람들 알 길은 없는 거죠, 사실.
그쵸.
예.
네.
골짜기마다 다 그 사람들이 매입해서 못 들어간다. 중국인 마을이 엄청나게 크다. 시장에 음식점도 하고 저 골짜기는 공업사처럼 차고 치는 것도 다 해놓고 아주 규모가 크다. 아직 마을에 피해 주는 건 없다.
음.
그 안에서 농사도 짓고 거기 교회 기도원 비슷하게 연수하고 사이비라고 말했다. 그곳은 경찰차조차 진입하지 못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우리는 사이비 같은데 라고 하지만 그쪽에서는 자기들이 믿는 종교일 수 있다고 얘기했다. 그러면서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개인 사유지라 입구까지만 간다고 했다. 경찰 못 들어간다는 거고요. 그냥 사이비만 하면 다행인데 딴 범죄를 하면은 적발해내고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거죠. 염전인데 이 염전 속에 폐 공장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가 히로뽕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신안도 당연히 가능하죠. 모든 영화는 현실을 축소해서 반영합니다. 강원도에서 드러난 캐나다 마약 조직의 그림자 유엔의 한국 침투에서 강원도의 한적한 공장에서 지난 4개월 동안 조용히 진행되는 게 고체 형태의 코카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있네요, 코카인.
이게 24년 8월에 있었던 기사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탄핵 인용 발표 나고 염전에 대해서 미국의 국내 최대 염전 소금을 수입을 금지하는 조치가 4월 7일 날 발표됐다는 겁니다. 왜 소금을 수입을 금지했냐? 왜 여기 염전에서 히로뽕을 만들었냐? 소금이랑 히로뽕이랑 섞어 놓으면 구별할 수가 없어요. 백색 가루거든요. 한 개를 마약 포대로 이렇게 해갖고 섞어서 보내버리면 이걸 보면 이해가 됩니다.
태평양전에서 들어가는 소금이 많지 않아요.
네.
기껏해야 6, 7톤 정도예요. 근데 소금 6, 7톤을 밖에 안 되는 거 6, 7톤 수출해서 얼마 번다고 그걸 굳이 미국까지 수출을 하겠습니까?
음음.
처음부터 소금 수출이 목적이 아닐 수 있다는 거지. 캘리포니아도 그 염전 있어. 캘리포니아 소금 써도 돼. 남미 소금 쓰면 돼. 거기 암염도 품질 좋다니까. 아, 왜 여기까지 와갖고 신안염전 천일염을 왜 수입해 가서 쓰냐고 미국이. 많이 수출한 것도 아니야. 딸랑 6, 7톤이라고. 소금 6, 7톤 팔아갖고 얼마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 6, 7톤 중에 아마 1톤 정도 마약이 섞을 수 있다는 거죠. 마약에서 내란으로 우정수와 검찰이 덮으려 했던 것은 해서 국회 출입통지를 지시한 혐의로 조지호 경찰청장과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을 긴급 체포했는데 이게 되게 특이한 케이스예요. 상관을 구속한 거야. 조지호 경찰청장이 경찰 넘버1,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이 2, 국가수사본부장이 경찰 넘버 3이거든요. 경찰 넘버 3가 경찰 넘버 1, 2를 긴급 체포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내란죄 음모를 밝혀갖고 대한민국을 맑고 밝고 행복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초딩스러운 생각이겠죠. 당연히. <laughs> 뭔가 긴급하게 꼭 했어야만 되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가 인천세관 마약수사 사건이에요. 이들 모두 인천세관 마약수사 외압 사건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12월 4일 조지호 청장은 대통령실에 마약 관련 수사를 보고할 예정이었지만 12월 3일 계엄 때문에 취소된 것으로 알려졌고 그 다음에 바로 체포가 됐다는 겁니다.
음음.
우정수에. 그러면 보고를 못했겠죠.
네.
인천세관에서 마약이 걸렸는데 경찰에 신고를 안 하고 빼돌렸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상하다? 백해룡 계장이라는 분이 막 조사를 했는데 각종 막 외압이 들어오는데 그 외압을 행사했던 사람이 김천수 영등포 경찰서장, 조지호 서울경찰청장, 우정수 국가수사본부장, 고광효 관세청장 이런 사람들이에요. 특히 백해룡의 청문회 증언에 따르면 남부지검이 핵심 증거 확보를 위한 압수수색 영장을 거부하며 수사를 지연시켰다. 영장 올리면 검찰이 다 카트라는 거예요.
네.
마약 수사인데. 당시 남부지검장이 김유철이고 마약범죄특별수사본부 공동본부장이 박재혁이었으며 검찰국장이었던 권순정 역시 경찰의 마약수사 개입을 견제한 것으로 알려졌고, 여기는 안 나오는데 박세현이라고 특수수사본부 만들었던 그 사람 얘기도 나옵니다. 대통령 수사하려고 막 끼어들었던 자들이 마약하고 관련돼 있던 자들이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크리스크랩스의 보안 허가를 취소하는 명령에 서명했으며 법무부의 2020년 선거도용 사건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라고 4월 10일 날 지시했고요. 저커버그가 중국 공산당 위해서 검열 기술을 개발했다 라고 메타의 전 여성 임원, 이분이 사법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서 증언했습니다. 저커버그는 공산당 스파이예요 라고 상원에서 폭로한 거고요. 중국하고 내통했다라고 얘기한 거니까. 과거 페이스북이 중국 시장에 진출하는 목적으로 공산당과 긴밀히 협력했다. 이런 사례들이 빈번합니다. 아예 못하게 담을 쌓아갖고 중국하고 교역을 금지해버리자라는 것까지 지금 트럼프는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메타가 중국 진출을 시도하면서 공산당의 관심을 사려했는데 대만, 홍콩 이용자를 검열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 개발, 미국 내 중국 반체제 인사의 페이스북 계정 삭제 등에 협력했다고 주장했다.
음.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 헌법재판소 앞에 이렇게 중국어 대자보가 붙었다는 겁니다.
네. 말이 되냐고요, 진짜.
예, 헌법재판소가 윤모에 대한 탄핵을 유지했다.
이거 너무. 네.
우리는 승리했다. 중국이 승리했다는 거예요. 12월 3일 이후 123일 만에 우리는 마침내 독재를 꿈꾸던 집단을 대한민국에서 몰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민주주의와 시민사회의 성공일 뿐만 아니라 민주화를 위해 싸운 모든 나라들에게 희망이기도 하다라고 중국어로. 좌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라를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전쟁인데 전쟁인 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예, 전쟁 중인데 딴소리 하고 있는 거죠. 전쟁일 리가 있냐? 태평성대 웬 전쟁이 이런 소리 한다는 거죠. 윤 대통령을 파면하면 미국 정부의 제7008조 제재를 촉발할 수 있다.
음.
결론적으로 한국 정치권의 좌파 진영은 윤 대통령을 파면함으로써 일시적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지만 결국 과도한 행동으로 전쟁에서는 패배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따라서 지금쯤 헌법재판소에서 이 사건을 각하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적 선택일 수 있다. 라고 점잖게 얘기해 줬잖아요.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될까?
중국에.
그냥 말만 하고 땡치고 넘어갈까? 트럼프가 그런 사람인 것 같아? 이 메시지를 무시하고 니들이 무탈할 것 같아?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 사진이 나온 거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사진은 처음 나왔어요. 전한길 강사하고 윤상현 의원이 같이 갔을 때 의도해서 보인 거죠. 내 뜻이 누구한테 있다? 내가 메신저야. 대놓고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윤상현 의원이 뭐라 그랬죠? 한덕수 보고 대통령 나가라 그래.
계속.
예.
맞아요.
알아들어야죠, 그러면은.
네.
그리고 한덕수가 헌법재판관 3명 임명하고 그날 밤에 뭐 했죠?
어, 어.
트럼프하고 통화했잖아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정치에는 우연이란 게 없다니까. 트럼프하고 통화하는 거를 최상목이가 그렇게 하고 싶어갖고 1월 첫째 주부터 통화를 해야 된다, 통화 빨리 해야 된다, 통화 빨리 해야 된다. 끝까지 안 받아줬다가 <laughs> 한덕수가 헌법재판관 3명 기습적으로 임명하고 하자마자 그날 밤에 트럼프하고 통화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고. 좀 눈치 좀 채고 좀 하라고 좀. 전한길 선생, 당장 눈앞에 파도를 보지 말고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바람을 봐야 된다고. 서정덕 부장님, 자꾸 그 파도를 일으키는 근원인 바람에 대해서 얘기해야 된다고. 바람을 빼놓고 얘기하니까, 파도만 갖고 얘기하니까 한 시간을 계속 얘기도 공허하잖아. 남는 게 없잖아. 그래서 뭐 어떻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남의 말을 진지하게 좀 듣고, 예? 깊이 있게 좀 생각 좀 하고, 예? 좀 그러세요, 좀. <laughs>